이번에는 sorting Algorithm 중에서 기본이 되는 Algorithm들을 몇 가지 빠르게 살펴보는 시간으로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알아볼 거는 bubble sort입니다. Bubble sort 자체는 너무 간단하고 느려가지고 실제로는 쓰지 않아요. 거의 교육 목적 이외에는 쓰지 않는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알아는 놔야죠. Bubble sort Algorithm은 몇 번의 패스를 거치면서 정렬을 하게 되는데 맨 뒤에 올 숫자를 찾아내는 거예요. 먼저 어떻게 찾냐면은 두 개만 보는 거예요. 두 개만 이렇게 이웃하는 거. 맨 앞에 거하고 그 다음 거만 봐요. 지금 오름차순으로 정렬한다고 할게요. 오름차순. 그러면 이 두 개의 숫자를 비교했을 때 앞에 게 더 크다 그러면 두 개를 바꿔요. 그러면 여기가 1이 오고 여기가 5가 오겠죠. 그 다음에 옆으로 한 칸 옮겨가요. 이렇게 두 개를 보고 이 두 수를 비교를 해요. 그랬더니 같네요. 그럼 굳이 바꿀 필요 없죠. 그 다음에 넘어가요. 그 다음에는 요 두 수를 봐요. 이 두 수를 보면 앞에 있는 숫자가 더 크기 때문에 이 두 수를 바꿔야 되겠죠. 그래서 2와 5를 바꿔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이 두 수를 봤을 때 앞에 있는 숫자가 더 작죠. 그럼 이 두 수를 굳이 바꿀 필요가 없겠죠. 그렇게 해서 인접한 두 수만을 계속 비교해 가면서 한 칸씩 옮겨가면서 인접한 두 수를 비교해서 앞에 숫자가 더 크면 두 수를 바꾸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계속 끝에까지 가면 마지막에 남는 숫자는 이 전체 배열에서 가장 큰 숫자만 남게 되는 거죠. 이게 이제 패스 1입니다. 그 다음 한 번 더 돌아요. 앞에서부터 다시 하는 거죠. 그러면 1, 5 이건 순서 바꿀 필요 없겠죠. 그 다음에 5, 2 이건 순서를 바꿔야 되겠죠. 그 다음에 5와 5 이건 안 바꿔도 되죠. 그러면 여기에는 그 다음 큰 숫자가 오게 되는 거죠. 그 다음 패스에서는 맨 처음 두 개 안 바꾸죠. 그 다음 거 안 바꾸죠. 그래서 여기가 5가 다시 세 번째로 큰 숫자로 온 거죠. 그 다음 네 번째는 이 두 숫자만 보고 나면 그래서 1과 2를 비교를 해봤더니 바꿀 필요가 없으니까 2가 그냥 그대로 그 다음 큰 숫자가 되는 거고 하나 남은 거는 굳이 뭐 할 필요가 없죠. 이렇게 동작하는 겁니다. 이게 bubble sort라고 불리는 Algorithm이고요. 이걸 그대로 코드로 구현하면 밖에 loop은 어디 숫자를 확정시킬 건지를 나타내는 거죠. 지금 여기서는 n이 5니까 4가 되겠죠. 그래서 i는 4를 가리키게 되고 인덱스가 4인 위치에 있는 값을 fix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앞에서부터 쭉 오면서 앞에 있는 숫자가 더 큰 경우에는 두 수를 바꾸는 거예요. 여기 swap 함수가 있죠. 두 수를 바꾸는 함수입니다. 그래서 이 경우는 무조건 n의 제곱을 돌아야 되죠. 여기가 n이고 안쪽은 i에 의해서 결정되지만 결국에는 지난 시간에 배웠던 time complexity에서 n의 제곱이 된다고 했잖아요. 베스트도 n의 제곱, average도 n의 제곱, worst도 n의 제곱이 되는 거예요. 그냥 n의 제곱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최종 정렬됐을 때 형태를 보니까 같은 숫자가 뒤집히지 않았어요. 순서는 그대로 유지될 수가 있어요. 두 수만 계속 비교하면서 오다 보니까 같은 값일 때는 둘이 바꾸지 않으면 되기 때문에 순서는 그대로 유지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bubble sort는 stable한 sort입니다. 여분의 메모리도 필요하지 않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 Algorithm에서 조금 계산할 부분이 있어요. 예를 들면 여기를 보시면 정렬이 돼 있잖아요. 이미 정렬이 됐다는 걸 알아요. 왜냐면 여기서는 이렇게 순서가 바뀌었죠. 순서가 바뀐 경우가 있어요. 여기도 순서가 바뀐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아직 정렬이 다 끝났는지 안 끝났는지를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여기서도 순서도 한 번도 안 바뀌고 여기도 안 바뀌었어요. 그렇다면 뭐예요? 이 배열은 애초부터 정렬이 돼 있다라는 뜻이 돼버리는 거예요. 3번 패스에 왔을 때는 이미 정렬이 돼 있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정렬이 돼 있기 때문에 swapping이 안 일어나겠죠. 그래서 여기를 끝내는 순간에 한 번도 swapping이 안 일어났기 때문에 정렬이 이미 됐구나 라는 걸 판단하고 이 패스 4는 안 해도 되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약간의 개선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앞에서부터 쭉 오다가 swapping이 하나도 안 일어난다 그러면은 그 다음 패스를 생략하는 거예요. 그것만 코드를 하나 집어넣는 거죠. 그래서 바꾼 경우가 있느냐 false로 넣고 값을 바꾸게 되는 경우는 아, 바꿨다 표시를 하고 바꾸지 않았으면 거기서 끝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 턴은 안 돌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약간 계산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게 best case인 경우에는 애초부터 정렬이 돼서 들어왔다고 해보자고요. 한번 쭉 봤더니 한 번도 swapping 안 일어나면 거기서 끝내버리겠죠. 그러니까 이 loop은, 바깥 loop은 best case에서는 이게 한 번 딱 돌고 끝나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best case는 ON이 되는 거죠. Worst case는 n의 제곱이 되고 평균적으로 n의 제곱이 된다는 거죠. 정렬인 경우에만 베스트가 돼서 아주 드물겠지만 ON의 시간에 정렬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실제로는 best case ON, worst case ON의 제곱 이렇게 설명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정확한 건 아닌데 다들 이렇게 쓰고 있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한다고 해서 틀린 얘기는 아니다. 편하신 대로 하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swap 함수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두 값을 바꾼다는 거는 두 컵이 있어요. 여기에는 콜라가 들어있고 여기는 환타가 들어있어요. 이 컵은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생겼어요. 이 두 개의 컵을 바꿔서 쓰고 싶어요. 나는 이게 환타 전용으로 쓰고 싶고 이거는 콜라로 쓰고 싶어요. 이 두 내용물을 바꾸고 싶어요. 어떻게 바꿔요? 그럴 때 그릇이 하나 더 필요하죠. 그래서 요걸 여기다 담고 그러면 여기다 여기다 담고 요걸 여기다 담으면 되겠죠. 이런 식의 작업이 필요하다. 그래서 별도의 그릇에다가 A를 담고, 물론 A는 비진 않죠. 여기처럼 옮긴다고 해서 완전히 비진 않지만 옮겨놓고 그 다음에 A에다가 B를 집어넣고 B에다가 아까 저장해놨던 TMP에 있는 내용을 저장을 해서 A와 B를 결국엔 바꾸게 되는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그런데 재밌는 거는 정수의 경우에는 또 다른 Algorithm들이 있어요. 흔히 쓰는 Algorithm 중에 XOR swap이라는 게 있어요. XOR swap. 이렇게만 하면 두 값이 바뀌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풀었으면 이렇게 되겠죠. A XOR B. B는 B XOR A. A는 A XOR B. 이렇게 되겠죠. 이걸 하고 나면 어떻게 바뀌냐면 이걸 A 다시라고 할게요. A 다시는 A 이거예요. 이거 A 다시라고 할게요. 그러면 B 다시는 B와 A 다시죠. A 다시는 B와 XOR A XOR B예요. 근데 아시다시피 같은 값을 XOR 하면 사라지잖아요. 그러니까 A만 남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A2-라고 할게요. 이거는 A니까 A-고 B-죠. A-는 뭐였어요? A, B였죠. B-는 A였죠. A. 그래서 A가 사라지고 B만 남게 되는 거예요. 결국 B는 A가 되고 A는 B가 되고 이런 식이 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굉장히 주의할 게 하나 있어요. 이렇게 많이 쓰다가 된통 당하는 경우가 하나 있습니다. 어떤 경우냐면은 배열 같은 걸 처리할 때 주로 나올 수 있는데, 예를 들면 같은 변수를 집어넣었다고 해보죠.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일반적으로 swap 함수를 하게 되면 이 같은 변수를 넣었으니까 그냥 안 변하고 나와야 되겠죠.
Exclusive OR 하면 이상한 일이 벌어져요. X는 X exclusive X가 됐어요. 이게 뭐예요? 0이죠, 0. 그래서 X가 갑자기 0으로 바뀌어버려요. 그 다음에 X는 X exclusive X가 되면 어떻게 돼요? 그대로 0. 그 다음에 세 번째 해봐야 또 0. 그래서 결국엔 X가 무슨 값이 들어있든지 간에 0이 돼버리는 거예요. 이게 보통 변수로 돼 있을 때는 이렇게 할 일이 없잖아요. 근데 가끔 이렇게 배열이 돼 있을 때가 있어요. int 배열. 뭐 이렇게 돼 있다. 이 변수의 값을 다룬다고 뭐 index i나 j 이런 식으로 다루다가 swap a i a j 이렇게 하는 경우가 간혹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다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저 i와 j가 같은 경우가 있을 수 있다는 거를 놓치게 돼요. 찾기 굉장히 어려운 버그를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그냥 알아만 두시되 굳이 쓸 필요는 없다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첫 번째 그냥 이런 swap 함수가 가장 안전한 방법인 것 같고, 조금이라도 변수를 줄이거나 빠르게 하려고 노력하시는 분들이라면 좀 뭐 고려해 볼 수는 있겠죠. 그러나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으니까 굉장히 조심하라 이런 얘기고, 그 외에도 더하기와 빼기만으로도 가능해요. 예를 들면 이 경우를 한번 볼까요? A-는 A 플러스 B죠. B-는 A 다시 빼기 B잖아요. 그거는 A 플러스 B 마이너스 B니까 B가 사라지고 A가 되는 거예요. B는 벌써 A가 됐어요. 그 다음에는 A-에서 B-를 빼면 A 플러스 B에서 A를 빼는 거니까 B가 되겠죠. 그래서 A는 B가 되고 B는 A가 되는 거예요. 뭐 여러 가지 방법이 또 있을 수 있어요. 해보시면은 금방 알 수 있을 겁니다. 이 코드들은 어디에 나오는 거냐면은 Hacker's Delight라는 책이 있어요. 이 책은 무슨 책이냐면 비트 연산 같은 거를 재밌게 설명하고 있는 책이에요. 어떻게 하면 이걸 조금 더 빠르게 할 수 있는지 그런 처리 방법들, instruction들 그런 것들을 많이 소개하고 있는 책인데 굳이 이 책을 처음부터 끝까지 읽거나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필요하면 한 번씩 찾아보는 용도로 활용을 하면 그렇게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selection sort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Algorithm은 bubble sort보다는 조금 낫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빠른 Algorithm은 아니에요. 이건 뭐냐면은 각 자리에 올 수 있는 숫자를 선택해서 집어넣는 거예요. 맨 첫 번째 자리에 올 숫자는 어떤 걸까요? 이 배열 전체에서 가장 작은 숫자가 오겠죠. 그래서 이 배열에 있는 모든 내용들을 뒤져서 가장 작은 숫자 여기죠. 그러면 여기 위치에다 1을 놓아야 되니까 이 두 수를 바꿔요. 그래서 1, 5 이렇게 바꿔서 넣어요. 그 다음 두 번째가 되면은 여기는 이제 fix했으니까 이건 빼는 거죠. 그 다음에는 나머지 부분에서 가장 작은 숫자를 찾아요. 그때 여기 있네요. 이 숫자가 어디로 가야 돼요? 여기로 가야 돼요. 그러면 이 두 숫자를 바꿔요. 그러면 여기가 2가 되고 여기가 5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 재밌는 일이 벌어졌네요. 5 순서가 바뀌었네요. 네, selection sort는 stable하지 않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됐죠. 그 다음 여기서 제일 작은 걸 찾아요. 5죠. 5. 그래서 5가 그대로 지금 이 위치에 있기 때문에 그대로 놔두는 거고, 그 다음 다시 여기까지 정리됐고, 그럼 나머지에서 더 작은 걸 찾죠. 그러면 여기죠. 근데 그 순서가 맨 앞에 그대로 있기 때문에 안 바꾸고 그대로 내려와서 이렇게 끝나는 거죠. 그래서 각 자리에 어떤 숫자가 와야 되는지를 찾아서 집어넣는 형태로 동작하기 때문에 selection sort라고 부르고요. 코드는 이렇게 구현합니다. 맨 앞에서부터 맨 끝에 거는 자동으로 그 위치가 결정되기 때문에 그 앞에까지 여기까지만 돌아가면 되는 거죠. 보통 이제 이렇게 많이들 쓰시죠.
n-1. 근데 저는 이거보다는 요걸 많이 써요. 마이너스 1 이렇게 넘어가면 끝나는 거잖아요. i 플러스 1은 n보다 작다. 맨 끝에 앞에까지만 정리하면 되는 거고, 그래서 가장 작은 위치를 맨 처음에는 i번째로 설정해 놨다가 더 작은 애가 나오면은 그 위치를 계속 저장해 놨다가 그 위치가 i가 아니면은 바꿀 필요가 있는 거잖아요. 여기처럼. 그래서 그때만 숫자를 둘을 바꿔주는 거예요. 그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코드를 이해하고 넘어가시고자 한다면 잠깐 pause를 해놓고 코드만 살짝 보셔도 금방 이해할 수 있는 Algorithm입니다. Time complexity는 여기서 이 loop을 어떻게 빠르게 빠져나갈 방법이 하나도 없잖아요. 뭐 브레이크도 하나도 없고 하기 때문에 best case든 worst case든 n의 제곱입니다. 그 다음에는 insertion sort입니다. Insertion sort는 활용도가 상당히 있습니다. 보통 삽입정렬이라고 하죠. 이 삽입정렬은 다른 Algorithm들, 그러니까 하이브리드 형태로 구성되는 Algorithm들에서 꽤 쓰이는 편이에요. Insertion sort가 쓰이는 이유는 뭐냐면은 이 배열이 정렬이 돼 있을 때는 굉장히 빠르게 동작하거든요. 그리고 n이 작을 때는 성능이 괜찮아요. 그러다 보니까 n의 크기에 따라서 Algorithm을 하이브리드하게 운영을 하거나 아니면 정렬된 형태에서 좀 더 빠르게 동작하거나 이러기 위해서 종종 insertion sort가 쓰이기도 해요. 이 Algorithm은 말 그대로 어딘가에 집어넣는 거예요. 어디다 집어넣냐면은 이 배열이 이렇게 있으면 계속 앞부분을 정렬해 나가는 거예요. 앞부분만. 그래서 어느 시점에 보면 앞부분 요만큼은 정렬이 돼 있어요. 정렬이 돼 있고 이 숫자를 처리를 할 때 앞에서부터 하나씩 하나씩 처리해 오면서 이만큼을 정렬을 해 놓은 다음에 이 숫자가 들어갈 때 이 정렬된 부분 어디다 집어넣어야 되느냐, 개념적으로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insertion sort라고 불려요. 이 값이 어디에 들어가면 되는지를 봐서 거기다 집어넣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까지 정렬이 되고 나면 그 다음 값을 갖고 이 정렬된 앞부분에서 어디다 집어넣으면 되는지를 계속 찾아가지고 집어넣는 거예요. 그래서 insertion sort라고 부릅니다. 한번 해볼까요? 앞에 하나는 정렬되어 있다고 보면 되는 거죠. 그래서 insertion sort는 항상 1부터 시작을 해요. 인덱스 1부터. 여기는 이미 정렬돼 있으니까. 그러면 인덱스 1에 있는 위치, 지금은 숫자가 1이죠. 이 1이 앞에 정렬되어 있는 이 구간에서 어디다 집어넣으면 되는지를 보는 거예요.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러면은 2를 넣고 뒤로 이렇게 밀어가지고 이 형태로 만드는 거죠. 그 다음에는 5를 집어넣으려고 보니까 그 자리에 있고 그냥 끝나버리는 거죠. 그 다음에 2를 집어넣으려고 보니까 이 2는 여기에 들어가면 되겠네요. 여기에 들어가려면 어때요? 얘가 여기 들어오면서 이렇게 밀어야 되겠죠. 이렇게 밀고 여기에 2가 들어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미는 거예요. 한 칸씩 오른쪽으로 밀고 여기까지 들어오는 거예요. 자기가 들어올 위치까지 쭉 오른쪽으로 미는 거예요. 여기서 이만큼을 로테이션 시킨 거라고 볼 수도 있어요. 오른쪽 한 칸씩 밀고 저 2를 다시 인덱스 1 위치에다가 집어넣으면 이렇게 정렬된 형태가 되는 거죠. 마지막 거는 들어가려고 봤더니 자기 자신 위치에 그대로 있으면 되니까 그냥 그러고 끝난 거죠. 이걸 코드로 그대로 구현한 형태가 이 함수입니다.
앞에 칸은 일단 하나는 정렬됐다고 보면 되기 때문에 그 뒷부분에 대해서 숫자들만 처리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먼저 살짝 임시로 저장을 해놔요. 이거 이렇게 저장을 해놔요. 임시 변수에다가 저장해 놓은 다음에 j를 한 칸씩 한 칸씩 앞으로 이동시키면서 그 숫자보다 큰 경우는 계속 옮겨가고, 예를 들면 이 숫자를 이렇게 저장을 했잖아요. 그러면 이 숫자보다 크면 오른쪽으로 미는 거예요. 이렇게. 그죠? 오른쪽 밀어요. 그 다음에 아, 얘도 이보다 크네요. 그럼 오른쪽 밀어요. 그러면 이 5들이 오른쪽으로 이동했죠. 이보다 큰 숫자들은 오른쪽으로 이동해요. 오른쪽 밀어야 되니까 계속 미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다 밀리고 나면 이 loop을 빠져나오는 경우는 뭐죠? 여기에 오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내가 들어가야 할 위치 바로 앞에, 내가 들어가야 할 위치 바로 앞에서 멈추겠죠. 왜냐면은 이게 끝나야 될 위치는 j가 0보다 작거나 데이터 j가 되니까 내가 들어가야 할 위치 바로 앞에서 멈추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들어가야 할 위치는 j 플러스 1번째가 되고 그 위치에다가 내가 아까 저장해놨던 값을 덮어 쓰게 되면 오른쪽으로 한 칸씩 다 밀고 맨 끝에 있던 값을 앞으로 집어넣는 형태가 되는 거죠. 그렇게 해가지고 insertion sort가 동작하는 겁니다. 이거를 i가 1부터 n-s까지 쭉 옮겨가면 정렬이 끝나게 되는 거죠. 근데 이 Algorithm을 보시면 알겠지만 이 경우는 best case는 n이에요. 왜냐면 이게 전부 다 정렬되어 있다고 합시다. 이게 전부 다 정렬되어 있으면 이게 바로 앞에 숫자만 보고 바로 끝나버려요. 여기서 예를 들면 내가 앞에 어디 들어가야 되는지를 볼 때 어? 나보다 같은 애가 또는 작은 애가 앞에 바로 있네? 그럼 여기서 바로 끝나버리는 거예요. 한 번만에 끝나버리는 거, 한 번만에. 더 돌지도 않고. 그러다 보니까 만일에 이게 쭉 정렬이 돼 있으면 이 loop은 돌지 않고 끝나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밖에 있는 n만 영향을 주게 돼서 ON이 되는 거죠. 근데 이게 정렬이 되지 않고 랜덤하게 섞여 있는 데이터라면은 worst case n의 제곱이 되는 거죠. 평균적으로도 n의 제곱이 되는 거고요. 그러면 이 Algorithm은 stable 하냐? 예, stable 합니다. 왜냐면은 아까도 봤듯이 이 숫자가 들어갈 위치를 계속 쫓아가면서 오른쪽으로 밀기만 하잖아요. 순서가 바뀌진 않아요. 순서가 바뀔 일이 없어요. 그래서 이 Algorithm도 stable한 Algorithm이라고 할 수 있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insertion sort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중요한 Algorithm들, 정렬에서 훨씬 더 중요한 Algorithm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 Algorithm들을 좀 더 깊게 들여다보고 거기에 나오는 중요한 개념들에 대해서 좀 면밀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